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오늘도 편집에 유용한 영상 효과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요즘 다양하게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AI 기능들 중 저희 채널에서는 이 기능을 활용한 영상 편집과 사진 편집을 알아봤었죠. 그럼 이제 뭐가 남았을까요? 바로 희망찬 미래를 위한 우주정복을, 바로 사운드, 오디오 편집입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영상은 비주얼적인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것에 집중이 되다 보니 사운드 부분엔 큰 비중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여러분이 유튜브, 라디오, TV에서 듣는 대부분의 대화나 말들은 고가의 마이크와 장비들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업로드가 됩니다. 하지만 왜 우리는 이 부분을 인식하지 못하느냐? 그건 바로 마이크를 감추기 때문인데요. 보다 나은 영상의 질을 위해 마이크는 당연히 영상 퀄리티에 엄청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만 굳이 보여질 필요가 없는, 보이면 오히려 방해가 되는 촬영 장비 중 하나입니다. 무튼 상황에 받쳐주면 좋겠지만 나는 고가의 좋은 마이크가 없고 주변 소음이 잔뜩 낀 영상들 때문에 편집 시 고생하며 혹여 여태까지 사운드의 중요성을 전혀 몰랐던 분들은 오늘 이 AI 효과를 통해서 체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엔 이것저것 메뉴와 기능을 조절해가며 복잡한 사운드 편집을 했다면 이제는 AI를 통한 단 몇 번의 클릭으로 완성되는 사운드 편집, 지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를 사용하기 위해 어도비 팟캐스트를 들어가면 이와 같은 창이 보일 겁니다. 먼저 간단한 가입 절차를 마친 뒤 로그인을 해주시고 왼쪽 상단에 보이는 Quick Tool을 클릭한 뒤 Enhance Speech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드래그를 통해 음성 파일을 이 안에 넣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이 AI 기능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며 사용 조건은 mp3와 WAV 파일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음성 파일의 시간이 1시간을 넘어선 안되고 1GB를 오버해서도 안됩니다. 웬만해선 음성 파일은 1시간 이상으로 녹음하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서 까다로운 조건은 아닌 것 같네요. 이제 빠르게 촬영이 진행되어 녹음이 원만하게 되지 못한 음성 녹음본을 보면서 이 기능을 조금 더 심도 있게 알아볼게요. 첫 번째 영상은 많은 사람들을 동반한 넓은 장소에서 녹음이 진행되어 주변의 소음과 에코 사운드가 포함이 된 음성입니다. 녹음을 할 때 가장 흔하게 겪는 불편한 상황이죠. 그럼 이 영상의 AI 적용 전과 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we are very blessed that you are all here to bear witness to Matt and Michaela getting married, and we just want to continue the celebration. So before we eat, I'll give a prayer. So we are very blessed that you are all here to bear witness to Matt and Michaela getting married, and we just want to continue the celebration. So before we eat, I'll give a prayer.
두 번째 영상은 촬영이 빠르게 진행되는 웨딩에서 메인 녹음기가 실수로 수음이 잘못되어 소리가 먹먹해지고 작아져 버린 영상입니다.
Way. If I speak in human and angelic tongues, But do not have love, I am a resounding gong or a clashing cymbal. A still more excellent way. If I speak in human and angelic tongues, but do not have love, I am a resounding gong or a clashing cymbal.
어떤가요? 신기하지 않나요? 이 AI 기능은 단순히 소리를 키워주고 잡음을 제거하는 게 아닌 충분한 분석을 통해서 음성을 최상의 퀄리티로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하루가 멀다 하고 나날이 발전하는 AI 정말 무섭습니다. 다음은 말하는 사람, 스피커 목소리의 레벨 조절이 실패한 영상입니다. 이런 경우는 사전에 미리 리허설을 할 수 없는 경우 스피커의 목소리가 큰지 작은지를 구별할 수 없어 흔하게 발생하는 불편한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는 AI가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보도록 하죠.
But as I pondered on the issue some more, I realized, although this is 1,000 miles outside of my comfort zone, Lolly has also made many ventures out of her comfort zone for me as well. But as I pondered on the issue some more, I realized, although this is 1,000 miles outside of my comfort zone, Lolly has also made many ventures out of her comfort zone for me as well.
자, 어떠셨나요? 대단하지 않나요? 야외나 실내 촬영에서 음성 녹음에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촬영자분들은 대부분 녹음기를 두세 개씩 가지고 다니는데요. 오늘부터는 이 AI 기능을 통해서 하나 더 추가된 백업으로 voice의 퀄리티를 향상시켜 영상의 질을 올려주고 본인 만족이 첫 번째인 편집 작업에서 만족하는 결과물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지금까지 저의 이 모든 음성은 이 효과를 통해서 녹음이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제가 영상을 처음 시작했을 때 카메라와 편집의 중요성은 누구에게나 쉽게 들을 수 있었지만 사운드 편집 부분을 지적해 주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서 이 부분을 망각하고 영상을 막연히 촬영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이 부분까지 꼭 눌러 담고 채워서 시청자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유용한 영상 편집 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오른쪽에 보이는 알람 설정까지 같이 해서 다음에 올라올 영상 또한 빠르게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의 인스타그램 또한 팔로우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되는 영상 촬영 편집 관련 정보들 또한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creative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